안녕하세요, 다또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도경쌤입니다.
<laughs> 도경쌤 채널에 처음 출연하는데요. 오늘은
연어 색깔, 연어색 머리를 하려고 했죠.
연어 덕후의 연어염색.
연어 염색.
네, 약간 그런 식으로 오렌지 코랄이면서 약간 채도가 빠지면서 약간 핑크빛이 도는.
약간 연어가 코랄과 핑크도 있는. 우선 저번에 한번 탈색을 살짝 했는데 오늘 한번 더 빼야 될 것 같아요.
뿌리 염색도 살짝 필요하고.
네, 그러면 탈색을 바로 진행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탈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Alright. 누가 누르셨나요?
지금 탈색을 한번 뺐고 저번에 한번 이미 뺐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염색을 입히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은 아, 아니야. 아, 형 서사하신 거예요.
네.
완전 연어랑 똑같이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비슷하게.
연어 빛깔?
제발.
아, 조용히 해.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제발.
아, 뒤에 계신 분 촬영을 하시네요. 유튜버신가요?
네.
100만 유튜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20만 유튜버십.
아, 반갑습니다.
임다님이세요?
네네, 임다입니다.
Step U T B U T B W.
안녕하세요. 네.
아, 저 뷰티 쪽이라서 모르시죠?
저요? 아, 안경을 안 써서 지금 모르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 그래요?
어떻게 되시죠?
안경 쓰셔도, 아, 다또아라고.
바뽀 아니에요?
<laughs>
바뽀거니? 아, 제가 진짜 몰라서 그래요. 아, 너무 죄송해요, 진짜로.
아, 이거 카메라 켜야겠다. 잠깐만요.
아니.
닉네임이 뭐라고요?
바뽀거님.
밥버거요? 밥버거.
지금 바뽀거님.
아, 봉구스요? 봉구스 밥버거?
바뽀거님이라고 얘기를 하셔서 제가
다또아요?
닭도안님.
다또아, 네.
닭도아님.
닭 말고 닭.
닭보아.
다또아.
아, 답도아.
아, 제가 열심히 더 노력할게요. 아, 저 1년 쉬다가 진짜 딱 어제 복귀했거든요.
아니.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답도아님.
<laughs>
맞아요? 제가 지금 실수하는 거 아니죠? 너무 죄송해요.
실수 많이 했어, 벌써.
그러니까
아니, 내가 빵또아랑 또띠아까지는 들어봤는데 밥버거는 생전 처음 들어봐요.
나도 또띠아 이러면
아, 죄송합니다. 너무 닭도아님 맞죠?
아니, 다또아.
아, 다또아.
네, 네.
오케이, 라이트.
<laughs>
그러면 지금 MCN이 어디세요?
레펠이라고 뷰티 쪽, 네.
아, 그런 데가 있었구나.
<laughs>
이거 레펠에 들어가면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진짜 그런 의미에서 하는 얘기가 정말 아니에요. 진짜로.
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잘 몰라서 그래요, 진짜.
레펠이 엄청 크다고요.
네, 대표님한테 지금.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 제가 유튜브를 잘 몰라서.
아, 네. 네. 어느 회사시죠?
저는 샌드박스예요.
아, 여긴 또 알아서 내가 무시할 수가 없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 진짜 죄송합니다, 우리.
아니.
예, 다또아님, 우리 구독자분들 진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죄송합니다.
아, 이거 헤어로 콜라보 해도 되겠다. 약간 웃긴 거 원하신다 그랬잖아요. 저 되게 약간 헤어 관종이거든요.
네네. 아, 네, 제가 지금 그 탈모 때문에 정수리 원형 탈모 때문에 그 염색을 하기가 좀 많이 어려워서.
염색 말고 그러면 싹 민.
아, 미는 것도 뭐, 예, 그런 것도 나쁘지 않죠. 같이 한다라면.
같이 한다.
약간 진짜로 진짜 유튜버 만난 기분이에요. 너무 신기해요. 한번 나오면 되겠다. 레드 계열을 거의 안 해봐가지고.
탈색 빼고 입히면 투명해가지고 또 그 빨강이랑 다르더라고.
전 항상 그 레드 와인 한 번 해봤거든요. 그건 완전 막 얼굴이 노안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살짝 숭어회 아니면 송어회? 노르웨이산은 아닌 걸로. 연자랄들은 아는 연어인 걸로.
연자랄.
근데 이런 색깔 너무 좋아요. 약간 저의 관종력이 올라간 기분. 너무 그동안 무난한 색만 해왔어. 전 금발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맞아. 좀 선명해 보이고.
네. 완전 마음에 들어요.
근데 엄청 세 보이진 않아, 이게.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초장 찍은 연어 스타일이 완성되었습니다. 노르웨이산 연어는 아니고요. 한국에서 보실 수 있는 그 송어 있잖아요. 그 강원도 가서 먹는 색이 빠지면 딱 연어 색깔이 돼서 저는 그때를 노리고, 아시죠?
또 색이 빠지면 또 자연스러운.
그 당일날 예쁜 거 말고 내가 스타일링 했을 때 예쁜 도경쌤은 그런 거를 하시는 주의자라. 네.
제가 또 미리 빠질 걸 예상해서.
네. Big picture. 도경쌤의 big picture라서 아무튼 저는 지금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이런 약간 붉은 계열을 한 게 딱 진짜 제 인생 통틀어서 오늘이 딱 두 번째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성! 완성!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큰일 났네.